삼계탕 2개 이거 와봤으니까 한번 먹어보자.
저희 삼계탕 시키시면 인삼주 2잔 나오거든요.
주세요.
예.
네.
닭발 편육.
쫀득쫀득하게 생겼는데요. 삼계탕집이라고 인삼주라네요. 오늘 인삼주 먹고 신선노름에 도끼자루 섞는다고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묵은지 김치하고 사서 먹는갑다. 아유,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는데요. 삼계탕 나오기 전에 이거 인삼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닭발 편육에다가 고추씨를 넣었네.
고추씨.
씹히는 맛이 끝내주네.
쫄깃하네.
양파하고 오이하고 무를 넣어서 새콤달콤하게 해서 입안을 신선하게 만드네.
아, 백김치 맛있네. 이것만 먹으면 모르겠는데 이거랑 싸서 먹으니까 맛있네.
백김치가 아니고 묵은지.
삼계탕에 기본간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내에는 먹기 좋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나누어 준다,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자,
젓가락으로 먹기 좋게 나눈다.
그리고 국자를 이용해 접시에 덜어드려요.
드세요. 잠깐만.
엄마는 어느 부위를 좋아해?
나의 당연히 다시 물어봐.
엄마는 어느 부위를 제일 좋아해?
<laughs> 나는 훨훨 날고 싶어서 날개가 제일 좋답니다. 정처 없이 날아가고 싶어요. 아이고, 됐습니다. 이게 날개입니다. 맛있다.
괜찮아?
삼계탕도 맛있는데 이거 편육이, 이게 편육이 손이 가네.
닭발이 끝나주지? 장난 아니야. 이게 조화가 장난이 아니네.
닭다리?
닭다리랑 날개랑 연결된대. 여기가 제일 맛있지.
우리 아들이 좀 덜 똑똑해가지고.
엄마 닮아갖고. 근데 이런 거는 국물이 영양가가 다 들어가 있다 그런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국물을 먹어, 엄마는. 다른 건 국물 안 먹어도 이건 국물을 먹어야지.
모든 재료들이 푹푹 구워져서 국물 나오니까.
그치.
아따, 술이 들어가니까 노래가 흥이 절로 나오네. 삼각지로 다리에 굳은 비는 오는데 잃어버린 그 사람은 아쉬워하는. 약간 기분이 좋아서 노래도 한 자락 불렀는데
들은 옆에서 울 뻔했습니다.
<laughs> 좀 너무 구슬프게 불렀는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